네, 오늘은 6월 2일 월요일입니다. 여기는 만대항이고요. 지금 시간은 9시 50분입니다. 오늘 만조가 8시 45분? 뭐 그 정도니까 만조 후 1시간? 아직까지 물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비가 좀 오고 있고요. 12시까지 비가 오락가락 하는 것 같던데, 일단 만조 타임은 여기서 적당히 놀다가 간조 때, 간조 진입할 수 있는 시간에 맞춰서 갯바위권 광어 낚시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아무도 없고 좋네요, 여기는. 비 오고 날씨가 굳어서 더 그런가 어제 아마 다 쓸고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주말 동안 날씨가 좋아서 조사님들이 엄청 다녀갔지 싶습니다. 남아있는 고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물이 빠지는 속도에 맞춰서 따라 내려가면서 낚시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만대 참 오랜만에 왔네요. 믿음의 만대. 여기가 태안의 거의 북쪽 끝이다 보니까 그나마 사람 손이 이제 많이 닿지 않아서 조과가 좋았는데, 작년 후반부부터 조사님들이 엄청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아마 유튜브의 영향이겠죠. 저도 조과 영상을 여기서 많이 찍기도 했고, 다른 조사님들도 이 만대항 그리고 이 주변 인근 갯바위에서 조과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를 모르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불과 한 3, 4년 전만 해도 모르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주말에 오면 거의 발 디딜 틈이 없어요. 갯바위권도 마찬가지고, 갯바위도 진입 난이도가 조금 있는 곳은 그래도 좀 낫고, 진입이 편한 곳은 너무 많습니다, 조사님들이. 게다가 특히 오는 길에 학암포에 잠깐 들러서 왔는데 아침 모닝 광어 삼수 잡으셨더라고요. 어제 오신 조사님인지 어제 조과를 말씀해 주시는데 광어 내장, 어제도 이제 방파제 쪽에서 광어 내장 그리고 오자 하나 뭐 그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만대 갯바위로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아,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바로 옆에 원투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 캐스팅할 자리가 마땅치 않네요. 괜히 이쪽으로 들어왔나? 좀 더 일찍 움직이던지 했어야 됐는데, 아, 자리가 조금 캐스팅할 자리가 좀 애매해져 버렸네요. 물이 지금 우측으로 흐르는데 조금만 흘리면 원투랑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오자마자 한번 걸리고 방해 안 되게 잘 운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원하는 낚시를 오늘 하기 힘들겠네. 확실히 징검다리 연휴에 쉬시는 분이 많나 봅니다. 좀 여유롭게 낚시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이쪽으로 왔는데 역시나 조사님이 많네요. 허허이, 덥다 더워. 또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쌀쌀했는데 들어오니까 또 더워졌습니다. 날씨가 이거 뭐 일교차가 크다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커가지고 아침에는 겨울이었다가 낮에는 한여름이었다가 이거 아이, 놀래라. 해초. 첫 번째 바이트 받은 느낌하고 비슷하게 그냥 묵직함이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해초였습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힘 좀 썼는데?
오케이. 오케이. 조류 때문인가? 힘을 많이 쓰는데. 아, 광어. 오, 사이즈 좀 된다. 우와, 사이즈 좀 된다. 정확하게 후킹이 됐네. 와, 사이즈 됩니다. 와, 5자 중반 넘겠는데? 4자 후반, 5자 초반 되겠다. 깨미에 일단 껴놓고 가기 전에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똥 때리기 전에 얘가 조류 때문에 입질을 제대로 느끼지 못했는데 무게감이 장난 아니게 느껴졌습니다. 아, 사이즈가 크니까 깨미는 두 개를 껴놓겠습니다. 바이트 받은 채비입니다. 4번의 3온스 지그헤드에 이거 뭐죠? 무슨 웜인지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하여튼 5인치짜리인데 앞머리를 좀 잘라서 4인치, 한 4.5인치 정도 되는 길이로 껴서 바이트를 받았습니다. 아, 묵직한 손맛 오랜만에.
역시 지금 조류가 딱 광어 바이트가 들어올 조류인데, 피해서 원투 조사님이 캐스팅해 놓은 자리를 피해서 던진다고 힘들었네요. 원투 조사님을 피해서 던지다 보니 또 바이트가 들어온 그런 운 좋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폴링 바이트. 오케이. 뭐야, 힘을 안 쓰는데? 묵직한데 힘을 안 써요. 뭐냐? 고기인데? 아니네. 고기야 뭐야? 게. 아, 어쩐지 힘을 안 쓰더라. 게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어쩐지 이놈의 새끼. 나 물지마. 잘가.
쭈빼기.
소강 상태인데요. 왔습니다. 뭐야? 또 힘을 안 쓰네. 우럭. 아, 우럭이 왔어요. 조류 때문에 힘을 쓰길래 이거 무게감이 묵직하길래 사이즈가 좀 되는 녀석인 줄 알았더니, 야, 씨, 엄청 타네 이놈 새끼. 우럭이 왔습니다. 20 감당하겠네요. 20.
쭈빼기.
Okay, time to in the house.